민주당이 운동권 셀프 특혜 법안을 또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민주당은 원구성 협상하면서 민생이 시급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국회가 열리자마자 소속 의원 164명이 특혜 법안에 찬성을 표했습니다. 입으로는 민생을 구한다고 하면서 손으로는 특혜 법안 연판장을 돌린 것입니다. 이 법안에는 유족과 가족에게 의료교육비와 대입, 취업 등을 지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민주유공자 대입 특별 전형 신설과 정부 공공기관 취직 10% 가산점 부분은 문제가 많습니다. 입법의 혜택을 입법 당사자의 자녀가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셀프 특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우와 특혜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예우는 국민적 합의의 결과입니다. 특혜는 국민적 합의의 결핍입니다. 이미 민주당이 추진했던 법안은 국민적 지탄을 받아 좌초되었습니다. 대선 이후 민주당은 조국 사태를 반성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니 그 반성의 실체가 분명합니다. 불법 특혜에 대한 반성이 아니라 아예 특혜를 법으로 만들어 버리자는 것입니다. 기득권을 편법으로 사용하는 것을 넘어 기득권을 법으로 만들어 세습하자는 것입니다. 국민의 뜻보다 높은 입법 논리는 없습니다. 민주당에게 경고합니다. 합법적 조국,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의미하는 겁니다. 합법적 조국이 되려는 시도를 멈춰 주십시오.